아, 네, 안녕하세요. 좀 전에 저 BMW 타고 간 사람이에요.
예, 안녕하세요. 말씀하세요.
아, 네네. 지금 잘 왔고요.
네.
그 다른 건 아니고 고속도로 달려서 왔으니까 그건 몰랐는데 국도에서 이제 빨간불에 멈- 멈추잖아요?
네.
진동이 많이 오는데 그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죠?
네. 여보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 형 동생인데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그 BMW 거기 입고 됐나요?
아, 네, 입고됐습니다. 아까 안내는 해드렸는데, 이거 차, 차 업체에서 혹시 금액 얼마 받으셨어요?
네. 육십만 원이요.
저희도 아마 그 수준 비슷할 것 같은데요. 현금으로 하시나요, 혹시?
그럼요.
그러면 제가 오십오만 원까지 맞춰서 해드리면 될까요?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아, 네, 문자 보냈는데 못 보신 것 같아가지고 그쪽에 전화가 잘 안 돼가지고 뭐 오늘도 연락이 없어가지고요. 일단 어, 어떻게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.
아. 깨끗하고 뒤끝 없는 중고차 차뽀식 진행시켜.